와. 근데 선생님 머리 스타일 바뀌신 거죠?
아, 선생님 머리 하신 거 같죠? 오늘 이거 유튜브 찍으신다고 이거 다녀오신 거 같아요.
지금 파마, 파마 하신 거 같은데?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예.
그 교장 선생님 잘 가시는 맛집 주셨어요.
저는 이제 그 죄송한 얘기지만 우리 집이 맛집이에요.
아이고.
그런데 이제 외부의 맛집은 또 교감 선생님 또 잘하시니까.
한식은 토지가 가장 좋고 어, 육식을 좋아하시면 신정 죽협 참외우.
건강은 우리가 지킨다. 기침할 때 옷소매로. 오.
오, 이거 멋있다.
오. 오.
오.
이십구 일 목요일 생생락페스티벌.
수련활동. 오.
소운동장도 위에 있고.
아.
저건 대운동장.
이상숙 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계속 해봐.
계속 해봐요. 계속.
아, 천만. 몇 소리 들어가요?
네.
들려서 그러지?
네.
아, 좀 쪽팔려?
어? 개오바야.
아, 오바야?
막.
아, 그래요? 아, 맞네.
아까 못, 못다한 이야기.
우리 어디 가면 돼? 정읍 가면 어디 가면?
내장산 워터파크 저기 있는데.
네, 워터파크?
전에
백 주년 기념탑 있는데.
백 주년 기념탑?
거기서 이렇게 싹 꺾어가지고 이제 거기 가로수도 막 이렇게 있고.
싹 꺾어가지고? 누구랑 갔어?
저 아니 아니.
누구랑 갔어?
저
왜 더듬어? 야, 너 뭐야?
나 봉사활동.
뭐하고 놀아? 피씨방 가? 피씨방 어디가 좋아? 뭘 어디가 제일 좋아?
시내 메카 피씨방.
어, 어.
메카 메카.
아, 거기 뭐가 좋아?
역시
거기가 뭐가 좋아?
바나나 끓여주는 라면 먹으면 그날은 잠 안 와요. 그날은 잠 안 와요.
맛집 뭐, 뭐 있어요?
아, 정읍은 줄. 저도 정읍은 정읍 사람이.
네, 여기 온 지 사 개월밖에 안 돼서. 공주 아세요?
공주는 백설공주.
쌤 뭐 하세요? 뭐 하긴 뭐해. 생생락페스티벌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었지.
저희가 불러드릴
학교 응원 준비!
가자! 아, 아, 아.
스탑! 자, 반갑습니다. 저희는 정읍에서 온 배영고등학교 밴드 오합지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신나시죠? 아, 네. 여기 소리 지르러 오셨죠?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저희 배영고등학교 친구들이 어떻게 즐기고 노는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시겠죠? 저희 이거 진짜 리얼입니다. 자, 배영고 일어서. 다 일어서세요. 다 일어서세요. 자, 지금부터 우리 연주를 미친 듯이 할 건데 약 십 초 동안 어떻게 흔들고 노는지 한번 보시고 같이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갑니다. 갑니다. One, two, one, two, three, four!
가자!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걸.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
가지마라 가지마라 가지마라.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를 해주렴. 나나나나나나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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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우리 목 한 번만 돌고 갑시다. 한 번만, 한 번만 알았죠? 자, 일 층에 있는 예쁘고 잘생긴 친구들만 소리 질러! 자, 이번에는 이 층에 있는 친구들 전체 다 소리 질러! 마지막으로 배영고 친구들만 일어나서 소리 질러! 이제부터 가자!
나는 개똥벌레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걸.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 친구가 없네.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를 해주려. 나나나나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자, 여러분, 저희가 십 년 전 동심의 세계로 한번 떠나볼 건데 다 같이 동심의 세계로 떠날 준비 됐습니까? 자, 그럼 저희가 먼저 선창을 하면 여러분들 모두가 저희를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십 년 전 동심의 세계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One, two, one, two, three, four. 참새 짹짹 참새 짹짹 오리 꽥꽥 오리 병아리 삐약삐약 병아리 삐약삐약 돼지 꿀꿀 돼지 돌고래 돌고래 합줄기가 됩시다. 합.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를 해주렴. 나나나나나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한 번 더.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울다 잠이 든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